안녕하세요 여러분, 천예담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올 한 해 동안은 여름이 너무 긴 것 같습니다. 낮에는 덥고 밤에는 춥고 이럴 때일수록 건강에 유의하시고요. 오늘부터 천예담이 새롭게 난초에 대한 이야기들과 그리고 판매에 대한 부분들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석이 이제 다가오고 있는데요. 아무쪼록 좋은 종자목들로 가족분들과 좋은 시간 보내듯이 또 새로운 식구를 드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셨으면 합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종자는 입수할 될 당시에는 황산반으로, 황색의 산반으로 제가 입수를 하였었던 개체입니다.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세가 정말 야무지면서도 단정한, 그리고 고추 서 있는 입엽의 성질을 가지는 개체이고요. 떡잎에서부터 무늬의 성질이 강하게 발현이 되어서 천엽으로 갈수록 무늬가 조금씩 약해지는 산반 특유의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복도 상당히 단단하면서 진청을 가진 개체이고요. 대비가 상당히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신화부터는 잎의 넓이도 넓어지고 잎의 초세가 더욱더 강건한 성질을 가지게 되었는데요. 모대 쪽에는 아직까지 그 무늬의 성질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아쉬운 점은 처음 입수될 당시에 그 황색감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근데 지금 요 잎을 보게 되면은 잎 끝으로 연두빛이 살짝 비춰지기 시작하는데요. 아무래도 색감의 변화가 다시 한 번 더 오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을 가져봅니다. 자, 초세 정말 단정하고요. 산반으로서 상당히 자질이 좋은 개체입니다. 자세히 관찰해 보시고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종자는 산채 출발 그대로 신화를 받아낸 개체입니다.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에 잎이 온전하지 못한 촉이 산채 생강촉이고요. 그리고 중간대가 그때 달려있던 전진촉이었습니다. 입수될 당시에는 산반으로 입수가 되었는데요. 잎에는 뭐 어떤 그런 무늬의 성질은 거의 남아있지 않습니다. 거의 무지인 상태로 현재 모습을 가지고 있는데요. 일부 이렇게 잎 가장자리로 산반의 성질만 보여졌던 개체입니다. 근데 이번 신화부터는 서반의 성질이 좀 강한 뭐 서산반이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요. 어, 서반과 산반이 별도로 이렇게 발현이 되는 개체로 개인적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이 끝으로 확대를 해서 보게 되면 산반의 성질은 크게 보이진 않네요. 짧은 반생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산반이 약하게 발현이 된 듯 합니다. 이 끝 마무리가 일단 좋고요.
기부 쪽으로 이렇게 나타나는 이런 서반 성질이 앞으로 상반과 서반이 별도로 발현이 될 수 있는 어, 특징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잘 관찰해 보시고요. 또 재밌게 한번 키워볼 수 있는 종자로 추천을 드립니다. 이번에는 상당히 퀄리티가 있는 개체입니다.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전체적인 수형이나 어떤 초세, 잎끝 마무리는 기존에 등록되어 있는 명명품 사계라든지 아니면 뭐 운무용도 있겠지만 호피반 계열에서는 또 다른 포지션을 이렇게 가질 수 있을 만한 자질을 가진 개체입니다. 떡잎에서부터 나타나는 무늬의 성질이 아주 고급진 황색감을 가지고 있고요. 지금 조금씩 무늬가 그 경계를 더해 가고 있습니다. 정말 아름답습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좋은 종자목이 입수가 되었는데요. 때를 관찰해 보게 되면은 환엽의 성질을 가지면서 무늬의 성질이 조금 소출이 되지 못했던 부분들이 있는데요. 그런대로 나름의 자질을 잘 보여주었던 개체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번 신화부터 잎의 넓이도 상당히 넓어지고요. 무늬의 경계도 뚜렷해지면서 호피반으로서의 좋은 자질을 가진 개체로 발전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 떡잎도 본엽을 잘 받쳐주면서 물고 있는 성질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잎 끝의 마무리도 골이 깊으면서 대칭을 잘 이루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잘 관찰해 보시고요. 음, 나만의 종자, 이 또한 나만의 종자로서 아주 고급진 옵션을 가진 개체로 추천을 드립니다. 잘 관찰해 보시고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번 종자는 경남 합천산 단엽의 반성의 성질을 가지고 있던 개체인데요. 이번 시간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초세는 산채촉인 우측편의 키가 큰 촉이 산채촉인데요. 잎이 일부 온전하지 못한 상태로 생강근이 달린 유묘로 입수가 되었습니다. 이 표면으로 나타나는 거친 무광과 잔나사지의 성질들이 이렇게 전반적으로 고르게 동반이 되어 있는데, 중간중간에 중앙맥 옆에 있는 부맥 쪽으로 반성의 성질들이 조금씩 도드라져 있었습니다. 좀 더 자세히 보게 되면 이런 성질은 이 끝까지 이어지고요. 자, 반대편 잎에서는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반성의 성질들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고르게 표현이 되어 있고, 그와 더불어 잔나사지의 성질이 더욱더 도드라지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여지는 잎이 천엽은 아니네요. 이 잎이 천엽입니다.
자, 기부까지 이런 성질은 그대로 이어지는데, 자, 이랬던 초세의 산채 쪽에서 이번 신화부터 무늬가 조금 더 뚜렷하게 발현이 되었습니다. 자, 전체적인 초세는 이렇게 발전이 되었고요. 잎의 형태도 모대와는 조금 다르게 잎이 넓어지면서 키가 줄어든 상태입니다. 자, 확대를 해서 보게 되면은 모대와 못지않게 이 표면으로 나타나는 이런 무광의 성질들이 이제 가을이 접어들면서 더욱더 잔나사지의 성질을 더해가고 있고요. 그리고 두 잎에서 잎 끝으로 바로 뭐 봉오라고도 하죠. 잎 끝으로 나타나는 이런 반성의 성질이 시로 형태로 잎 끝을 치고 나가는, 뚫고 나가는 형태로 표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에는 조금 더 길게 이렇게 무늬의 성질을 발현을 하였습니다. 네, 떡잎부터 아주 옹골차게 그 성질을 가지고 있고요. 모대와는 좀 다르게 잎의 형태를 갖추었고요. 단엽으로서 충분히 얘를 갖추면서 이제 뭐 중투도 기대를 할 수 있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산반 노코 계열의 무늬를 발현을 했으면 하는 종자입니다. 자세히 관찰해 보시고요. 나만의 종자로 찾으신 분들께 권해드릴 수 있는 아주 우수한 개체입니다. 자, 초심자분들은 구매를 조금 더 한 번 더 생각을 해 보시고요. 고급 종자 목이었습니다.
아, 오랜만에 종자를 올리다 보니까 더욱더 신경을 써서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잘 관찰해 보시고 좋은 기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늘 여러분과 함께하는 저는 천예담이었습니다.